갈라디아서는 작은 로마서라고 불릴 만큼 기독교 교리를 잘 설명하고 있는 바울의 서신서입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의 여러 교회들에게 아주 다급한 그러한 목소리로 그렇게 편지를 쓴 거예요. 당시 그 지역에 있는 유대주의자들도 있고요, 이방인, 처음 예수를 믿은 이방인 기독교인들도 함께 있었어요. 그런데요, 이 유대주의자들이 두 가지 문제를 갖고 교회를 흔듭니다. 하나는요, 바울의 사도권이에요. 바울, 너가 사도냐란 말이에요. 두 번째는 구원의 행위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구원은 뭡니까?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 거예요. 내가 어떤 행위로 쟁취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믿으면 선물로 나한테 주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교, 유대주의자들은 그런 구원의 행위를 강조하는 그런 일이 발생이 됩니다. 오늘 설교는 특별히 당시 상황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모노드라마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바울 선생님, 바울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갈라디아 지역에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이 사람아, 좀 침착하게 좀 잘 좀 설명해봐. 갈라디아 지역교회에 무슨 문제가 생겼단 말인가? 아직이요. 구체적으로 좀 알아는 봐야 되겠지만요. 그곳의 유대인들이 아주 이상한 복음을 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 성도들이 믿질 않았는데요. 한 번, 두 번 듣다 보니까 그 미혹한, 그 이상한 복음에 성도들이 지금 빠져든단 말입니다. 그렇군. 그게 내가 예상했던 그대로구만. 내가 그곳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도 그들이 그렇게 방해를 하더니 지금은 내가 그 자리에 없으니 오죽이나 하겠나. 계속해서 좀 알아보게. 우리 성도들은 우리가 꼭 지켜야 되겠네. <laughs> 그거 참 듣던 중 반가운 소식이구만. 바울이 이젠 안디옥으로 돌아갔다는 말이지. 자, 자, 그럼 어서들 갈릴리 지역 리더들 다 모아주시오. 우리가 그들한테 중요한 할 말이 있단 말이요.
<clears throat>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제가 바울의 가르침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번 바울이 이야기한 믿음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거 우리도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은 부족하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율법, 율법을 우리가 지켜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그 할례, 안식일, 그런 것들을 다 지켜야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믿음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여러분들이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구원이라는 게 그렇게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간단히 얻어지면 우리가 여기에 있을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무언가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행위를 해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야기한 대로 믿음만으로 구원이 가능하다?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리고 기왕지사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 아니, 바울이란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고 직접 예수님의 가르침도 받지 않았는데 어찌 우리가 그를 사도로 인정한단 말입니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사도라 함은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면서 열두 제자 안에 들어가야 되고 예수님과 함께 사역을 했던 사람만이 우리가 사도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울이 예수님과 동행하지 않은 사람을 우리는 사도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 사도로 인정할 수 없는 그 바울의 말을 우리가 어찌 믿을 수 있단 말입니까? 여기 여러분들 중에 누가 바울을 사도로 세우신 사람 있습니까? 있으면 나와보십시오. 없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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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긴 말 할 거 없고, 우리가 말하는 복음은 믿음만으로 부족하고 율법의 행위, 잘 들어보십시오. 율법의 행위, 모세오경, 할례, 안식일, 정결법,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열심히 잘 지켜야만 온전한, 온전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바울 선생님, 이처럼 유대주의자들이 갈릴리 성도들을 이렇게 미혹하고 있습니다. 아니, 복음 아닌 것을 이렇게 복음이라고 가르치고 자기들만 믿으면 되지, 그 사람들을 강요하고 있단 말입니다. 주님, 아니 내가 그렇게 목숨을 걸고 믿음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그렇게 목이 터져라고 가르쳤건만 말도 안 되는 그런 다른 복음에 속아 넘어가고 있다니. 잘 안 되겠네. 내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편지를 좀 써야 되겠네. 도저히 이것을 그냥 용납할 수가 없네. 자, 내가 이 복음을 어떤 것인지 내가 잘 기록해서 그것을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한테 편지로 보내겠네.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산 것이라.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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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후로는 누구든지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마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내가 그렇게 열변을 토해서 믿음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그렇게 내가 전하였구만. 자, 내가 이 편지를 썼으니 이 편지를 부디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잘 전달해 주시오. 그들 반드시 다른 복음에 현혹되지 않고 지켜야만 하오.
이러한 배경하에서 쓰여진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읽고 있는 갈라디아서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믿음의 공동체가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잘 기도했고 그렇게 바랬어요. 유대주의자들은 그러나 다른 복음으로 그들을 미혹하고 그들을 설득시키고 변질시키고 바울이 조급했던 거예요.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단호하게 다른 복음이 있을 수 없다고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진리의 복음, 참된 복음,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싶은 것이에요. 복음이라는 것은 심플한 거예요. 명확하고 간결한 겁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 그 누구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게 그게 바로 복음인 거예요. Good news! 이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잘 알고 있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뿐이 안 계신 독생자를 우리한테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 그 영생, 그 구원, 의인의 길로 들어서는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율법의 행위 아니에요. 우리가 뭘 어떻게 해서, 우리가 고행을 통해서, 우리가 뭘 선한 일을 많이 해서, 우리가 혹은 헌금을 많이 내서 그렇게 구원을 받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복음에만 그 기초를 두어야 합니다. 인간적인 전통이나 개인의 능력이나 혹은 사회적 그 가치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보다 먼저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 복음으로 인해 성도는 참된 자유함을 얻는다는 그 진리, 그것을 바울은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말하고 싶은 거예요. 율법으로 얽매였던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자유함을 얻게 돼서 자유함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러한 자유를 얻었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막 살아도 되는가? No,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 율법을 통한 자유로움, 해방됨, 그래서 진정한 자유를 우리가 주셨지만, 우리에게 주셨지만, 여러분들 갈라디아서 오 장을 잘 읽어보세요. 그렇다고 우리가 그것이 방종하고 혼돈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믿는 성도들에게 바울 서신서를 써가면서 오히려 바울이 율법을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은혜로 받은 우리 크리스찬, 이 구원받은 사람들이 오히려 더욱더 그러기 때문에 그 은혜가 너무나도 귀하고 값지기 때문에 내가 더 뭐예요? 구별된 삶으로 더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것이에요. 바울은 갈라디아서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봅니다. 누구든지 아무든지 어떤 사람 막론하고 이 문제로 비본질적인 거, 다른 복음으로 나를 괴롭게 하지 마라. 바울이 이 문제로 너무 괴로웠던 것 같아요. 예, 교회가 분란이 이룰 수 있어요. 교회가 다툼이 있을 수 있어요. 교회가 싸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본질적인 문제가 흐트러지면 그것은 교회로서의 사명이 없어진 겁니다. 그것 때문에 바울은 괴로워했다는 거예요. 잠을 못 잤다는 거예요. 근심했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 갈라디아 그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아무도 나를 괴롭게 하지 마라. 왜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내가 지니고 있다라고 갈라디아서를 끝내고 있습니다. 당시 소나 말 가축들의 그 소유주들은 그것이 본인 것이라고 그렇게 그러한 의미로 가축의 몸에다가 낙인을 찍어서 이건 내 거라고 그렇게 해두었다고 합니다. 당시 노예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 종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종은 내 소유, 이렇게 낙인을 찍어서 흔적을 남겨서 내 거라는 표시예요. 여러분들 차 다 타고 계시잖아요. 그 차 번호판 있지 않습니까? 플레이트 넘버. 그것을 보고 내 차라는 걸 알잖아요. 그렇죠? 내 차 아닌데 내가 아무 차나 그렇게 갈 수 있어요? 탈 수 있어요? 아니죠. 그럴 수 없습니다. 그 번호판이 있으면 내가 번호판을 붙여놓으면 이 차는 내 거다라는 거예요. 바울의 몸에 예수의 흔적, 헬라어로 스티그마라는 거예요. 흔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바울의 서신서를 보면 바울 자신은 종으로 대부분 많이 표현됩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받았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자기가 표현을 해요. 나는 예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수에게 붙잡힌 바 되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분만이 구원으로 인도하는 생명의 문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대안이 있을, 있을 뿐만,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어떤 것도 이 진리 앞에 추가될 수 없어요.
복음 그 자체로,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의인이라 칭함을 받는 것입니다. 이러한 명확한 진리를 송두리째 흔들고 있는 유대주의자들에게 바울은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강하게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은 이 문제에 관해서 너무 힘들고 혼신을 다했어요. 처절하리만큼 편지도 썼어요. 힘든 거예요. 더불어 바울은 내가 내 몸에 예수의 스티그마, 흔적을 갖고 있는 것처럼 갈라디아 모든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 모든 성도들도 그 확실한 예수의 흔적을 나처럼 갖고 있어라 라는 그러한 당부의 의미도 됩니다. 다른 복음에 현혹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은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묻습니다. 내 몸에, 내 마음 중심에, 내가 하는 행동, 행동 하나하나에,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 속에 예수의 스티그마가 있는가? 오늘 바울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어, 제가 바울을 이렇게 읽거나 공부를 하거나 이렇게 연구를 하면 바울하면 생각나는 찬양이 있습니다. 아, 오직 주의 사랑에 매어라는 찬양입니다. 아, 정말 바울이 혼신의 힘을 다해서 딱 하나, 내가 뭐 사도고 뭐 어떻고 저떻고 내가 공부를 많이 하고 뭐하고 로마 시민권자고 이게 아니고 딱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십자가, 그 사랑, 그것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